이게 두 가지죠. 정말 그 사람이 망해서 못 받는 경우가 있고, 지 쓸 돈 다 써가면서 이게 목돈으로 못 들어오더라도 사람이 어, 그런 경우에는 감정이 상하죠. 지 쓸 돈 다 써가면서 음, 돈 없다고 차일피일 미룰 때.
받을 방법.
아예 망한 사람은 모르겠고요. 자, 두 번째 경우. 지 할 짓은 다 해. 지 뭐 옷 사입고 먹을 거 먹고 뭐 지 할 짓은 조금이라도 여유가 돌아가면서 목돈은 아니더라도 한 번에 못 갔더라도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라도 어쨌든 떼이는 것보다는 조금씩이라도 들어오게 하는 방법 있지요. 어떤 조그만한 요런 항아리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, 아니면 머그컵도 괜찮아요. 머그컵도. 그래서 기, 기왕이면 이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, 이게 항아리 같은 경우에는 흙으로 만들잖아요. 그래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머그컵이 됐던 항아리가 됐던 요런 항아리에다가 내가 돈을 받아야 할 분 사주는 아셔야 돼요. 그 동전 있잖아요. 오십 원짜리, 십 원짜리, 백 원짜리. 오백 원짜리는 뭐 좀 너무 크고요. 짤짤하게. 십 원짜리도 좋고 오십 원짜리도 좋고 백 원짜리도 좋아요. 그래서 그분의 사주하고 우리가 그 돈이라고 한글로 돈이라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쇠금자를 적어도 됩니다. 쇠금자. 돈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동전에다가 내가 사주를 이렇게 매직, 뭐 네임펜 있잖아요. 매직으로 적고 뒷면, 앞면, 뒷면 적기만 하면 돼요. 적으면서 매일같이 나간 돈 주인 찾아 들어오시게, 나간 돈 주인 찾아 들어오시게 하면서 하나하나 재물을 끌어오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의 재물. 근데 내가 너한테서 억지로 그 재물을 끌어오지는 못해요. 어, 주인 떠나 나간 돈 주인 찾아 들어오시게 하시면서 이렇게 사주를 적어서 동전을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. 수시로. 이렇게 넣으시면 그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. 이건 옛날부터 어른들이 하셨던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됐으면 좋겠어요.